괜찮으세요? 자리가 좀 예, 복잡한데, 예.
사장님, 저희 청국장하고 계란부침 주세요.
예. 와, 계란무침. 아니에요. 저는 혼자 다 드세요.
네.
두 개를. 계란무침 좀 큰데, 그죠?
네, 여기 계란부침 유명해서.
정말 맛있죠. 예.
네.
혹시 그 백을 가방을 보니까 사채 없지 않습니까?
네.
<laughs> 농담입니다. 예.
네, 이거.
야, 타월들도. 한 장에 2,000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이에요. <laughs>
와, 여기는 혼자 오셔서 밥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많습니다. 요즘은 다 지금도 다 혼자 오셨잖아요.
보니까 다, 예. 낙원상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나 보죠.
그렇죠.
예.
요즘은 못 뵙네.
그런데 여기 식당이 있다는 걸 잘 몰라요, 사람들이. 예.
예, 여기 막 3, 40년 사신 분들도 지하에 이런 식당이 있다는 걸 알고 놀러 오신 분 많다니까요.
네네. 네. 이번에 저희 TV 나오고 나면 좀 소문이 많이 나서 손님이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예.
고맙습니다. 덕 좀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텔레비에 나와서 누가 왜 참말로 한번 봐야지.
네. 아,
어째서 그러십니까? 예.
예. 다음에 식사하러 한번 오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참 변화가 없어요. 그대로 있네. 예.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유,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요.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손님들이 안 계시나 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잠깐 앉아도 될까요?
네.
예. 아, 여기 앉을까요? 네. 청국장 하나 부탁드립니다. 이 집 청국장은 모르는 사람은 몰라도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근처 혼밥러들의 최애 메뉴랍니다. 바쁜 일상에 담백한 쉼표를 찍어주니까요. 야, 여전히 맛있네요.
혼밥의 매력은 자유죠. <laughs> 좋은 식당만 있으면 혼자 가서 즐기는 게 훨씬, 예, 여러 사람이 가서 뭐 떠들고 막 이러다 보면 음식의 맛도 제대로 느끼지도 못하고. 야, 아, 안녕하세요. 예. 괜찮으세요? 자리가 좀, 예, 복잡한데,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청국장하고 계란무침 주세요.
예. 와, 야, 계란무침. 아니에요, 저는. 혼자 다 드세요.
네.
두 개를. 계란무침 좀 큰데, 그죠?
네, 여기 계란무침 유명해서.
정말 맛있죠, 예.
예.
혹시 그 백을, 가방을 보니까 사채업자세요?
네.
<laughs> 농담입니다. 예.
네, 이거 공구 가방입니다.
아, 실례지만 어떤, 아, 공구 가방이세요?
예, 공구 가방입니다. 피아노 조율하는 공구 가방.
아, 피아노 조율하세요?
네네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저도, 예, 뭐, 음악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혼자 이렇게 조율하시면 일하시고 이렇게 혼자 오시나 봅니다.
예, 그렇죠. 여기 또 악기상가가 위층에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업무차 올 때도 있고요.
맞아요, 예. 그럼 피아노 조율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 올해 30년 됐습니다.
아, 예.
<laughs>
원래는 그 피아노 연주를
연주는 아니었고요.
네네.
네, 조율, 네, 예, 예.
아, 조율부터 공부를 하신 거예요? 오, 아니, 죄송하죠.
이따가.
아, 식사하셔야 되는데. 예, 식사부터 하십시오.
아, 예, 예.
와, 그렇군요. 맛있죠?
네.
예. 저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그, 나이가 드니까 명칭이 자꾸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건 가방 안에 그 U자로 된 그 뭐죠? 그걸 튜너, 소리, 아, 예, 소리굽쇠 맞아요.
소리굽쇠. 네, 소리굽쇠.
지금도 그걸로 조율 하시나요?
그렇죠, 예.
아, 그런가요?
예, 근데 요새 이제 스마트폰에 어플도 있고 하는데, 저는 그냥 예전처럼 그 소리굽쇠로 그냥 하는 게 좋더라고요.
네네. 아, 맞아요.
예.
여기 있어요.
와, 그거 궁금한데, 그건 어떡하?
보여드릴까요? <laughs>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440짜리.
<laughs> 아, 소리. 아, 예.
네. 440 사이클.
잘 소리가 안 나네.
440. 음.
아, 맞아요.
네, 그렇게 듣기도 하고 요즘에는 그 피아노 그 판에다가 이렇게
여기 있어요. 오, 네.
네, AM.
이 소리굽쇠로 튜닝 하신다니까 너무 반가워요. <laughs> 너무 낭만적이고.
네, 계속 가지고 다닙니다.
드십시오.
네.
예. 저도 오랜만에 와서 이 청국장을.
음.
그럼 전국을 다 다니시겠네요.
근데 저는 출장을 이제 전국 다 다닙니다.
아, 그러시면 아무래도 혼자 밥을 드실 때가 많으시겠죠.
그렇죠. 대부분 혼자 점심 사 먹고 저녁도 사 먹고 이렇게 다니죠.